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라디오 강북 FM 김일웅입니다. 아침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 매일매일 운동하는 좋은 습관은 몸을 건강하게 하고 인생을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킵니다. 반면 중독이라고 할 수 있는 나쁜 습관은 인생을 망치게 할 수도 있죠. 세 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속담이 있듯이 한 번 몸에 밴 습관은 좀처럼 고치기도 어렵고 바꾸기도 어렵습니다. 하찮아 보이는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의지와는 상관없이 하게 되는 작은 행동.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좋은 습관은 무엇인가요? 6월 19일 우리 동네 라디오. 먼저 소리로 전하는 우리 동네는 공개방송 경연대회에 참가한 KCNTV 한중방송 팀입니다.
서울 대림동에서 보내드리는 KCNTV 한중방송 아나운서
김보옥, 윤순자,
전항조,
이화실입니다. 이렇게
2016년 9월 24일 서울 마을라디오 시대 공개방송 경연대회에 KCNTV 한중방송팀이 참가했습니다.
대림동이라는 주제로
나와 이웃의 변화란 주제로 진행된 공개방송은 14곳의 마을라디오에서 46명의 마을 DJ들이 출전해 공개방송 경연을 벌였는데요. KCNTV 한중방송팀이 우수상을 수상했답니다.
대림역입니다. 중국 동포타운으로 가실 분들은 대림역 11번 또는 12번 출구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림동의 변화를 위해
공개방송에 참여한 분들은 한중방송에서 제2의 인생을 빛내가는 중국 동포들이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이분들처럼 인생의 두 번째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하네요.
소통의 창구가 되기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소통과 화합만이 대림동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 것입니다.
네, 요즘 우리 주변에서 중국 동포분들 많이 만날 수 있는데요. 중국 동포들의 한국 생활은 어떤 모습일까요? 네, 오늘은 KCNTV 한중방송 이화실, 윤순자 두 분 나오셨는데요. 이분들은 방송을 하시면서 한국에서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두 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화실입니다.
네, 이화실, 윤순자 두 분 나오셨고요. 제가 두 분 방송에서만 들었는데 네, 이렇게 처음 만나뵙게 돼서 더 반갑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두 분 한국에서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보통 동포분들은 한국 사회에서 어떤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계실까요?
지금 한국에서 활약하고 있는 동포들 보면 그 분야가 다종다양한데요. 한민족 음악 동호회, 한민족 문화예술인 협회 등 동포단체가 약 60, 70개 있어요. 그들은 많은 활동들 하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있죠. 그리고 석사, 박사 학위를 받고 한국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는 분들도 많고요.
아, 네.
네, 저희 동창들 보면은요, 대부분이 한국에서 십몇 년씩 생활한 분들이죠. 그 중에는 한식 요리 기능사 자격증을 따고 자가용을 몰고 가사 도우미를 하는 동창도 있고요. 한국 자동차 면허증을 따서 운송업을 하는 동창도 있어요. 그리고 십몇 년을 건설 현장에서 일하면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용접 자격증, 창문 제조 자격증, 목수 자격증 등을 따내서 한국의 건설 분야에서 기술원으로 활약하는 동창들도 적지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저희 동창들은 대부분이 60을 넘긴 나이인데요. 한국에서 자기 능력에 따라 자격증을 따고 떳떳하게 일할 수 있다고 고국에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방금 그 윤순자 씨 동창생들의 사례가 바로 재한 동포들의 한국 생활 축소판이라고 보는데요.
네.
처음엔 한국 생활이 그리 순조롭지 않았지만 십몇 년을 심지어 20년을 꾸준히 일하면서 그 한국의 터전에 뿌리를 내리다 보니까 지금은 많은 동포들이 우리 한국을 나서 자란 고향보다 더 친숙한 고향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예전에는 그 돈 버는 데만 집중했다면 지금은 다채로운 여가 생활도 하면서 인생의 참맛을 추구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저희들도 한국 와서 처음에는 돈 버는 데만 몰두했어요. 좀 따분한 생활이었죠. 그런데 그 KCNTV 한중방송에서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프로를 하면서 지금은 인생의 제2 전성기를 맞고 있어요.
예, 그 많은 동포분들이 또 한국 사회에 좀 뿌리 내리면서 일만 하는 생활에서 좀 많이 벗어나고 계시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두 분에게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해준 프로그램, 네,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어떤 프로그램일까요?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프로는요, 중국에서 우리말 방송 아나운서로 활동하던 전 아나운서들이 한국 생활을 하면서 직접 체험하고 느끼고 배운 내용과 동포들이 한국 생활의 실화를 중심으로 엮어가는 생활 프로예요.
네. 그럼 어떻게 네.
예, 지난 2015년 7월 13일 첫 방송이 나가는데요.
네.
예, 지금까지 119회가 나갔어요.
네, 오늘 벌써 4년차 방송을 이어오고 계신데요.
네.
그럼 처음에 어떻게 세 분이 함께 방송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아나운서 삼총사는요, 윤순자 씨와 저 외에 김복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네. 네.
네, 김복 선생님의 소개로 2015년 7월 11일 한국 와서 처음으로 저희 셋이 만났어요. 바로 한중방송국에서요. 그래, 한중방송이 있다는 것도 그때 처음 알았고요.
네네.
네, 한민족신문과 한중방송을 경영하고 있는 그 정기룬 대표님이 맞아주셨는데요. 그리고 또 한중방송 스튜디오도 구경시켜 주셨어요. 그때 마이크 앞에 앉아 보시지 않겠는가 하고 하시기에 셋이 들어가서 수다를 떨었지요.
네네. 음, 네.
진짜 오랜만에 만났으니까요. 근데 수다 떨고 나오는데 대표님이 방금 수다 떤 걸로 한 개 프로 만들어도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깜짝 놀랐죠. 예, 대표님이 녹음을 하신 거예요.
음,
예, 근데 대표님은 우리 세 분이 다 전직 아나운서니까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로 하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서두와 결말을 또 녹음하고 나왔는데요. 이틀 뒤인 7월 13일 오전 10시 8분에 진짜 방송으로 나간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는 이렇게 우연한 저희 셋의 수다로 시작한 방송이에요.
음, 음,
덕분에 우리 삼총사는 꿈에도 생각 못했던 한국에서 제2의 방송 인생을 열어가고 있어요.
네. 네, 우연한 기회에 시작하셨는데 지금까지 119회 방송을 하셨어요.
네. 네.
꽤 오래 이렇게 방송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두 분은 이제 어떤 이유로 한국에 오시게 되셨나요?
아, 저는요, 10년 전 중국의 연해 도시인 그 옌타이시에다가 집 한 채를 샀는데요.
네네.
돈이 모자라서 한국 돈 5천만 원 정도의 대출을 냈어요.
음,
네, 근데 그 대출 이자 돈이 너무 버금차서 솔직히 돈 벌려고 한국에 나왔어요.
네네.
근데 한국에서 남편과 진짜 맞잡고 벌어서 3년 만에 그 대출을 다 갚았어요.
아, 예.
네, 그리고 2년 전에 또 집 한 채를 샀어요.
음,
그러니까 한국 생활 올해까지 8년째인데요. 돈도 벌고 제2의 방송 인생도 시작하고 한국은 저한테 너무나 큰 혜택을 주신 고마운 나라예요.
네, 일석이조의 꼭 먹고 알 먹고네요.
네. <laughs> 그런, 예.
네.
네, 제가 한국에 온 계기는 하나는 저희 아버지께서 생전에 그토록 그리워하시고 자랑하시던 고향인 경상북도 상주에 너무 가고 싶었고요.
네네. 음, 네네.
또 하나는 한국의 전통 문화를 배우고 싶어서였어요.
네, 아마 이곳에 계시는 많은 중국 동포들께서도 비슷한 사정으로 한국 생활을 시작하시게 됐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그분들에게 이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가 좀 삶의 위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프로그램인지 여기서 잠시 들어볼까요?
KCNTV 한중방송을 사랑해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서울 대림동에서 보내드리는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김보옥,
윤순자,
이화실입니다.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올바른 재활용 분리 배출 방법에 대해서 우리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예, 좋죠. 예, 그럼 수선 그 신문지부터인데요. 신문지는 반듯하게 펴서 30cm 높이로 차곡차곡 쌓은 뒤 끈으로 묶어야 하겠죠?
네.
네.
그러면 좋겠죠?
예.
네.
예, 우유팩은 내용물을 깨끗이 비우고 물로 헹군 다음에 쫙 펴서 햇볕에 말려야 하고요.
네. 쉽지는 않지만은 그렇게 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철 캔이나 알루미늄 캔은 그 캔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깨끗이 비우고 꼭 물로 헹군 다음 납작하게 만들어야 해요.
네, 잠깐 들어봤는데요. 뭐 생활에도 유익할 것 같고 재밌는 내용이네요. 그럼 방송을 하면서 세 분의 삶이 이렇게 달라졌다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네. 아, 삶의 활력소를 찾은 셈이죠.
네.
예, 저희 셋은 다 퇴직하면서 방송국을 떠났는데요.
네.
방송과는 영원한 종지부를 찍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때는.
음,
그런데 이렇게 한국에서 다시 방송과 인연을 맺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죠.
음,
우리 셋이 또 다 각자 하는 일이 따로 있어요. 일을 하면서 방송에 참여하다 보니까 좀 많이 바빠졌지만 즐겁고 보람있고 또 제2의 인생을 빛내가는 그런 풍요로움을 느끼고 있어요.
음. 네, 예전에 방송을 하시다가 이제 그만두셨는데 지금 또 다른 일을 하시면서 또다시 방송을 하시면서 제2의 인생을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고 계신다.
네. 네.
네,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 그럼 뭐 이게 중국 동포분들 대상으로 하시는 방송인 것 같은데 그럼 주로 이제 어떤 분들이 여러분들의 방송을 듣고 있다고 보고 계시나요?
제한 중국 동포들이 제일 많고요.
네.
예, 그 다음은 중국 동포 관련 일을 하는 분들이고요.
음.
또 그 다음은 동포들이 한국 친인척 분들이죠. 그리고 한중 방송은 국제 방송이다 보니 중국, 일본, 미국에서도 듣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이 중국 동포분들만 듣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또 국제적으로도 많이 듣고 계시고 응원도 보내주시고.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이 주 청취자층은 이제 한국에 사시는 중국 동포분들이시고 또 이 프로그램 많이 좋아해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그럼 중국 동포들이 이 프로그램을 왜 좋아하시는지 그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KCNTV 한중방송은 예, 주로 재한 동포들 신변의 일들, 예를 들면 재한 중국 동포들이 희노애락 등을 주제로 다루다 보니 예, 다른 공영 TV나 방송에서는 보지도 듣지도 못한 내용들이어서 좋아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네.
그리고 어떤 분들은 한중방송 아나운서들이 그 특이한 의향이 예, 중국 조선말 방송을 듣는 느낌이어서 귀맛 당기고 정감이 가서 좋다는 분들도 있지요.
네.
<laughs> 네.
네, 아, 이 귀맛 당긴다는 표현이 되게 <laughs> 네, 귀에 착 감기네요.
네.
네, 오늘 KCNTV 한중방송에서 방송을 통해 제2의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는 이화실, 윤순자 씨 두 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